결혼식 1시간 전. 이쁘다 은수. 근데 미진 언니도 왔었네요. 김호란, 남의 결혼식에 와서 뭐 하는 거죠? 또 무슨 일을 벌리려고. 여기서 왜 이러는지 불안하고 불쾌하네요. 그 손 치우라고요. 이러려고 여기에 온 거? 죽은 아들과 찍은 사진은 왜 보내시는 거죠? 기뻐해야 할 날에. 호란, 당신이란 여자 진짜 사이코패스네요. 세미는 전화로 연준의 매니저를 그만두겠다고 말하고 그때 호란에게 전화가 오죠. 은수가 싫었지만 우주의 마음이 다칠까봐 결혼식 날 조용히 있었던 세미는 모든 걸 금방이라도 폭로해버릴 것 같은 호란을 막기 위해 식장으로 급히 가보지만 세미는 화관을 가지러 온 우주가 있다는 사실을 모른 채 호란과 대화를 하던 중 은수의 살인전과 사실을 말해버리고 진짜 악랄하다 김호란. 여우같이 우주가 일부러 듣게 만들고 어우 열받아. 뒷목 땡기네. 우주의 천식 발작으로 그렇게 결혼식은 중단이 되고 곧바로 병원에 입원한 우주. 가족뿐만 아니라 동네 아줌마들이 살인자 며느리를 봤다며 쑥덕대고 세미는 뒤늦게 자신이 호란에게 이용당했음을 직감하지만 이미 엎질러진 물 다시 주워 담긴 어렵겠죠. 지민에게 전화해 김호란의 덫에 걸려 하게 된 실수라고 말해보지만 그 사실을 믿을 리가 없는 지민과 가족들, 오히려 효순에게 강한 매운맛의 싸다귀를 맞게 되네요. 정신을 차린 우주는 지민뿐만 아니라 은수에게도 고개를 돌리는데 은수는 그런 우주에게 진심을 담아 설명을 해보지만 외면하는 우주. 은수는 병원 로비에서 한 남자의 핸드폰 벨소리에 과거 살인사건 당시의 휘파람 소리와 함께 한 남자가 들어왔다는 걸 기억해내고 지민에게 그 사실을 말하는데 그걸 지켜보고 있던 한 남자. 그 남자는 호란의 전 운전비서였고 그가 말해주는 호란의 비밀, 정기범이 친자식이 아니었음을 알게 되고 호란은 윤비서가 가져온 유전자 검사 결과지와 녹음 파일을 태우는데 그 녹음 내용은 운전기사가 기범이 친자가 아님을 암시하는 말을 담은 내용이었네요. 한편 우주는 이름도 생소한 원발성 폐동맥 고혈압이라는 시한부 진단을 받게 되고 근데 우주의 시한부 설정은 다소 당황스러웠는데요. 설마 이것도 호란이 꾸민 짓이라고 밝혀지는 건 아니겠죠? 에이, 설마. 아무튼 가쁜 시한부 선고를 받은 우주. 지민이 울고 있었던 이유는 바로 이거였네요. 약물 치료를 받고 먹은 걸 다 토해내는 우주. 면역력이 약한 우주에겐 힘든 치료였겠죠. 근데 이 치료도 안 먹히네요. 그래서 다음 방법인 생체 폐이식으로 대안을 생각해 보지만 폐여서 다른 장기와 달리 공여자가 사망할 수도 있다는 의사의 얘기. 정말 산 넘어 산이네요. 이제 3회 분량을 남겨둔 시점에서 시한부 선고에 폐이식은 좀 뜬금포였죠. 이렇게 13회 분량의 절반 이상이 우주의 아픈 얘기로 채워지고 12회 때 급전개의 기쁨이 채 가시기도 전에 핵고구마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었네요. 아니 근데 호란은 왜 또 은수 집까지 찾아온 거죠? 머리채 뜯기려고? 아주 은수가 불행해서 처참하게 무너지는 모습을 봐야 은수에 대한 집착을 놓으시려나? 그나저나 머리채 장면이 끝난 직후 이번엔 은수가 호란의 머리카락을 손에 쥐고 있네요. 아마도 우주와 유전자 검사를 통해 기범이 친자가 아님을 밝혀내기 위함이겠죠. 지민은 은수가 아이를 가지려다 살인누명을 쓰게 된 거라 차분히 우주에게 설명해 주는데 그 지키려던 아이는 어디 있냐는 우주의 질문에 말문이 막힌 지민. 그게 너야 우주야. 찾기 힘든 폐이식 공여에 힘들어하는 지민에게 자신의 폐를 이식해주겠다는 은수. 공여자가 사망할 수도 있다는데 이 전개 뭐죠? 그동안 호란에게 당하기만 했던 은수와 우주가 행복해지기도 모자랄 판에 너무 슬프고 무기력해지네요. 그런 지민과 은수의 얘기를 듣게 된 우주. 자, 우리 앞으로 중요한 얘기할 때는 애들이 있나 없나 확인해보고 얘기하자고요. 그리고 마지막 은수의 기억을 되살려낸 핸드폰 벨소리에 전화를 받는 한 남자. 작가님 이렇게 또 그 남자의 정체에 대한 숙제를 주시네요. 14회 미리 보기. 첫 번째, 은수와 우주를 위해 잠시 이별을 택한 지민. 우주를 살릴 유일한 방법인 생체 폐이식을 위해 일본의 폐이식 최고 권위자에게 수술을 받게 해주겠다며 은수와 헤어지는 조건을 내세운 호란. 지민은 호란이 제시한 조건을 받아들여 은수와 헤어지자고 말하고, 하지만 뒤로는 윤비서가 말한 6049의 의미를 찾아 은수의 집을 샅샅이 뒤지라고 지시하는데, 사람 생명 갖고 장난치는 게 아닌데 우주의 목숨을 미끼로 이용하다니 진짜 끝이 안 보이는 여자네요. 김호란이란 여자 말이죠. 정신 차려요 지민씨. 호란의 시커먼 속내를 지민이 알게 되고 둘은 다시 만나게 되었으면 좋겠는데요. 그 전까지는 핵고구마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 것 같아 안타깝네요. 두 번째, 호란의 비리를 캐는 연준. 12회 때부터 계속 호란을 방어해주겠다고 했던 연준은 자신의 인맥을 통해 호란의 뒤를 알아보죠. 그리고 그림 앞에 서 있는 연준. 아마도 지민이 우주 때문에 파헤치다만 김향기와 관련된 그림들의 진실을 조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좀 더 힘을 내주세요, 연준씨. 이제 3회 분량밖에 안 남았어요. 게다가 지금 지민은 우주가 아파서 아무것도 못하고 있잖아요. 연준씨라도 분발하셔야겠죠? 자, 그리고 마지막 초음파 사진. 이건 임신한 태아를 찍은 사진인데요. 우리가 모르는 일이 지민과 은수 사이에서 일어난 걸까요? 우리는 못 봤는데 말이죠. 우주 초음파 사진일까요? 14회를 봐야 알 수 있겠죠? 그리고 호란을 옆에서 지키던 김 실장, 이분이 수상한 분위기가 포착되었죠. 회의 때 김향기 작가 작품을 보여주면서 김향기 작가 작품이 보여주는 묘한 한 남자의 모습, 진실을 가리려는 범죄자의 모습을 한 이 남자는 기범을 살해한 것 같은 범죄자의 모습인데요. 호란이 지시한 6049가 차량 번호가 아닐까 형사를 통해 수소문하는 김 실장, 그리고 기범에게 아기를 품을 수도 있게 만든 기범의 폭력 행사. 이 모습에서 살인 동기를 엿볼 수 있었는데요. 과연 그가 기범을 죽이고 은수에게 누명을 씌운 걸까요? 진실은 14회를 봐야 할 수 있겠죠. 자, 이렇게 13회의 내용이 모두 끝났는데요. 영상 재미있으셨나요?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은 사랑입니다. 지금까지 쿠쿠 라디오였습니다.